요거 이모 삼촌이 선물 주셨어 아윤이 소윤이한테.
우와.
토끼로요.
이거 어떻게 열어? 어떻게 하냐고? 1부터 25까지인데 우리 크리스마스가 몇 월 며칠이지?
빨리 빨리 초코 초코에 초코에
아빠 초콜릿 먹고 싶어? 알았어.
아, 요건
요거 아니야?
어 하나씩 하나씩 떼가지고 우리 12월 25일 날 크리스마스 때 마지막 걸 떼서 먹는 거야.
누르는구나.
1번을 먹고 내일은 2번 그리고 3번 우와! 언니 찾았다 1번. 이야 우리 아이 1번 찾았네.
우와.
이거.
오! 뭐야 소윤아 1번. 오!
뭐가 있지?
어? 손 천천히 한번 해봐.
으,
급해, 급해.
오! 뭐지?
산타요.
우와 산타 할아버지네.
오늘은 2일이야, 2일, 2.
이거 너무 먹고 싶어.
엄마, 요거 딱 떼고.
아니야, 2. 그거는 소윤아 17일.
먹은 거야.
또 먹고 안 돼요.
하나만. 오늘 2일 거 하나만.
이라도 해볼래요.
어떻게 해요?
어, 우와, 뺐다.
이거 어떻게 해요?
그거 먹어요, 가서.
엄마, 나 이거
이거는 밑장이 아니에요.
아, 아, 어, 초콜릿이에요.
행복한.
행복해. 10일. 손이 뺐어? 엄마 주세요. 어때? <laughs> 맛있는 사람 손.
입니다 19 19 음, 요거
이거야.
식구 어딨어?
19 아니 아니지 않아?
이거야. 이거 아빠 어디야야?
그거 아닌데 그 20인데 여기 10
아니다.
알다.
우와
됐다. 됐다 됐다 됐다.
아윤아 오늘 며칠이라고?
이거 이거
여, 여기.
21.
거야 나야. 어 어.
엄마 언제 크리스마스 돼요?
이제 4일 남았어.
이거 어 어. 이거 어 어. 언니 먼저 주세요. 언니 먼저 주세요. 엄마 할아버지 똑같아.
응. 똑같아?
응.
나 달라.
아빠 오고 내가 다들 먹을 거야.
아빠 오면 먹을 거야?
어 나는
어, 아빠랑 나눠 먹는다며? 왜 먹고 싶어서 뜯었어?
아빠 이거 먹어. 아빠가 뛰었다.
엄마는? 야.
엄마 이거 먹어.
야.
<laughs> 미안 미안.
마지막 초콜릿이야 얘들아
어디 이거 내 거야. 이거 내 거 같은데. 어, 나.
그거 몇 번인데? 뭐야?
그
봐봐.
아니 이건 8번이잖아 8번
네가 껍데기 넣은 거잖아. 찾았다.
그래
내일, 내일 거는 뭐야?
소윤이야 소윤이 거 여기 있어
내일은 이제 없어. 오늘이 마지막이야.
이제 끝이야 다 먹었어 이제 봐봐 1번.
크리스마스 지났잖아.